지구인 여러분 사랑합니다. 오늘은 그 앞니에 대해서 좀 이야기를 해볼게요. 이야기를 하기 전에 어제 올린 강창용 저격 영상 좀 올렸더니 보통 하루에 구독자가 한 20에서 많으면 한 50명 정도 올라갔는데, 영상 올리고 점검을 해보니까 5464명에서 5400, 한 58명, 한 6명 줄었어요. 하루에 20명 오르는 거 보니까 한 26명 정도 구독 취소하신 것 같은데 취소하세요. 제가 올리는 콘텐츠는 굉장히 희귀한 거라서 저는 별로 아쉬운 게 없어요. 제 영상 안 보면 안 보는 사람만 손해지 올린 제가 손해겠어요? 자, 오늘 이야기는 앞니에 대해서 할 건데요. 포세린 같은 거를 하게 되면 대합치라 그러죠. 맞은편 치아를 마모시키는 성질이 있어요. 그래서 그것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요. 그 문제 제기를 제가 이제 치과시크릿 책에 썼고, 거기에 대한 해결책도 제 책에 썼어요. 그래서 한번 찾아보시고요. 궁금하시면, 안 궁금하시면 그냥 이 영상만 보고 아, 이런 문제가 있구나 이렇게만 알고 계시면 돼요. 한번 보죠. 포세린 보철 때문에 마모된 대합치. 자, 앞에 치아를 보죠. 여기 보시면 여기는 자연치인데 맞은편 이쪽 자연치는 마모가 좀 안 됐어요. 근데 여기 보시면 23, 24, 25번 포세린 치아인데 이쪽을 보세요. 맞은편 치아를 대합치라고 하는데 대합치가 녹았죠? 자연치아는 맞은편 치아를 마모시키지 않죠. 그래서 마모가 거의 없는데 보철 치아를 해놨더니 맞은편 치아가 마모가 심하죠. 왜 이런 현상이 일어났느냐? 여기 한번 보죠. 24번이 치아가 없어요. 그래서 환자는 임플란트를 해야 되는데 임플란트를 안 하고 자연치아를 삭제하고 브릿지를 했죠. 마모만 시키면 되는 게 문제가 아니라 여기 36번, 37번 좀 이상하죠. 잇몸뼈가 녹았죠. 치과에 대해서 잘 모르는 사람들, 심지어 이제 치주과 교수들, 치과시크릿 19강에 제가 이 얘기했는데 여기 잇몸뼈가 녹은 게 세균 때문이라는 말도 안 되는 소리를 하고 있어요. 여러분, 이를 닦을 때 여기까지 이를 닦고 요 치아 뿌리하고 뿌리 사이에 이를 안 닦고 또 여기는 닦습니까? 이런 게 가능합니까? 잇몸뼈 안에 덮여 있는 데는 칫솔질로 닿지도 않아요. 닿지도 않는 데가 녹아서요. 이건 교합 때문이에요. 무슨 세균 때문에 여기 잇몸뼈가 녹아요. 이거 어떻게 알 수 있냐고요? 자, 36번하고 37번 교합지를 찍어봐야죠. 간섭이 이렇게 있잖아요. 이 간섭 때문에 충격을 받아가지고 치아도 깨지는 거고 뿌리 사이에 잇몸뼈가 녹는 거라니까요. 그러면 이렇게 교합지 찍는 거 보험의 항목에 있는데 아무도 안 찍어주죠. 강창용 얘기가 나와서 말인데 강창용 원장님은 환자 오면 이렇게 교합지 찍어서 진단을 제대로 합니까? 안 하잖아요. 교합지 찍어서 환자 진단하는 데 대해서 영상 하나도 안 올리던데 교합을 아예 모르는 거죠. 이렇게 잇몸뼈 녹은 사람들 오면 뭐라고 하겠어요? 뭐 강창용뿐만이 아니라 다른 치과 원장들 뭐라고 그랬어요? 이를 잘 닦으세요. 뭘 이를 잘 닦아요? 이 잘 닦는다고 칫솔질 닿지도 않는데 잇몸뼈 사이에. 여러분들에게 전혀 도움이 안 되는 의사일 뿐이죠. 교합을 모르는 의사는 치과 의사로서 여러분에게 전혀 도움이 안 돼요. 그러니까 이런 거 계속 내려가면 결국 임플란트 할 때까지 기다리잖아요. 잇몸뼈 옆에 계속 더 녹을 때까지 기다렸다가 임플란트 심는 거 말고 할 수 있는 게 없잖아요. 교합을 모르면. 그러니까 애초에 환자가 브릿지를 안 했어야죠. 임플란트 심고 자연치 안 건드리고 교합을 맞춰줬어야 됐는데 교합을 모르니까 이런 일이 일어납니다. 그래서 이 잘 닦아봤자 아무 필요 없고요. 그럼 요거랑 요거랑 무슨 상관이냐고요? 좀 설명을 해드려야죠. 이 치아가 보철을 하고 나서 여기를 마모를 시키면 턱 운동의 각도가 낮아지면서 여기가 옆으로 움직일 때, 측방 운동할 때 교합 간섭이 많이 생겨요. 그래서 여기가 깨졌는데 이 깨진 게 이 위에 보철 때문에 여기가 마모되고 마모된 것 때문에 교합 간섭이 생긴다, 이 얘기하는 거예요 지금. 좀 더 자세한 이야기는 제 책을 보시길 바랍니다. 요만 마칠게요.